오늘은 추석을 맞이해가지고 저희 구단도 가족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래서 구단 관계자분들께 편지를 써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일단 저는 저희 팀 트레이너 분들께 메시지를 전하려고 합니다.
네, 저는 저희 ktwiz 분해 식당에서 맛있는 식사를 준비해 주신 영양사님이랑 어머님들에게 좀 편지를 써보려 합니다.
저는 이제 안전하게 경기를 할 수 있게 그라운드를 항상 관리해 주시는 소장님께 이제 편지를 써보려고 합니다.
야, 형님, 엄마.
마음에 드는 거 고르라고 하시길래
순서가 있지, 순서가.
여기다, 나 이거다.
선착순. 이게 제일 영해가지고 제가 골랐습니다.
얘가 약간 이게 제일 올드해 보이니까 내가 이걸로 할게.
예.
어머님들이 좋아할 만한 이 꽃으로 저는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사랑하는?
보시면 오, 사랑해요?
사랑해요?
어우, 사랑하지.
아, 너무 가식이다.
분들은 되게 손맛이 좀 다른가요?
네, 찰지죠. 진짜 19단 최고의 트레이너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른 팀에서 오는 사람들마다 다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신의 손이에요, 신의 손. 마법 같은 손.
달라요, 하면.
쫙 통증이 없어지는 느낌이랄까.
우리 마운드는 좀 어때요? 좋은 편이에요? 관리해 주시는 거.
수원이요? 뭐 경기 결과로 다 나오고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가끔 마운드 어떻냐고 물어보시고 원정 갔다 와서 봤을 때 잘 다시 해놓겠다고 하시고 너무 좋습니다.
저희 식당 그렇게 맛있다고 막 인기가 많던데.
너무 맛있죠. 너무 맛있고, 네, 아주 선수들이 만족하면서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감사드리고, 제가 그 경기 전에 고기를 안 먹거든요. 그러면 항상 콩고기를 준비해 주세요, 영양사님이. 거기서 또 감동 받죠. 저를 위해서 또 특별 식단을 준비해 주시니까.
이거요?
이거 형준이가 쓴 거예요?
예, 맞습니다.
저한테?
예.
와, 야구장 일을 지금 한 20, 한 3, 4년 하고 있는데 이런 일은 처음이네. 예.
한번 소리 내서 읽어주시면
예, 소장님 항상 안전하게 경기할 수 있게 그라운드 열심히 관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추석에 원정 경기가 있으니까 좀 편하게 쉬시고 가족들과 즐거운 추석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평소에 이렇게 전하지 못했던 말을 이런 촬영을 통해서나마 전하게 되어서 너무 좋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감사합니다.
소장님을 사랑하는 형준이 올림. 아우, 또 <laughs> 눈물을 아프게 하려고 그러네 또. <laughs> 아, 또 이 편지를 또 받고 나니까 또 선수들 경기력 향상을 위해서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생각밖에 안 드네요. 예, 그래서 아, 이건 또 가서 저 딱 걸어놔야 되겠네.
아, 이거요? 카드도 너무 예뻐요. 식당 영양사님과 어머님들께.
항상 선수들과 직원분들을 위해 맛있고 건강한 식단을 준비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경기를 준비하면서 까다로운 루틴이 있는데도 콩고기를 <laughs> 준비해 주신 걸 보고 정말 감동받았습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네, 추석 즐거운 명절 보내시고요. 앞으로도 맛있는 음식 부탁드리겠습니다. 영표가.
고영표 선수가 저희한테 감사 편지를 쓰셨다고 얘기 듣고 정말 행복했어요. 그리고 저희가 제공한 음식 드시고 지금 이렇게 좋은 결과 내주시고 있어서 정말 더할 나위 없이 기쁘게 생각하고요. 앞으로도 영양 가득한 그런 음식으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고영표 선수 감사카드 정말 고맙습니다.
재윤이가 썼네요. 사랑하는 트레이너분들에게.
매일매일 아침 밤낮으로 항상 저희를 위해 치료해 주시는 트레이너 분 형들께 감사합니다. 형들 덕분에 저희가 더 좋은 성적과 좋은 컨디션으로 시합에 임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려요. 항상 감사합니다. 추석 저희와 함께 잘 보내요.
울어야 좋은 건가요? 감동이긴 하네요. 재윤이랑 이제 KT에서 본 지 한 6년 정도 됐는데 지금 너무 잘해주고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고맙고, 그래도 항상 형들 말 잘 따라주고 좋은 경기력 해주고 있어서 너무 감사하다고 말해주고 싶고, 좋은 기록 남기고 자기 커리어 더 높이 쌓을 수 있도록 항상 응원하고 항상 도와줄게. 화이팅!